네, 건강하세요. 이천이십 년 큐아이 활동 경진대회 발표를 맡은 오병동 간호사 이윤진입니다. 팀 주제는 급성기 전원치료 재입원 관리로 팀명 홀론파이브로 하나된 오병동이 되어 재입원 관리를 하자라는 뜻입니다. 목차는 포커스 피디씨에이 순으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제 선정 배경입니다. 전문적인 재활치료, 젊은 의료진, 요양병원의 삼성의료원이라는 효사랑 가족요양병원의 브랜드 자부심으로 병상 가동률 증진이라는 목표로 본원에 입원하는 순간 영원한 우리의 가족이다라는 마음으로 주제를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팀 구성입니다. 진료부의 장재영 원장님, 팀장의 김정희 병동장님을 선두로 하여 팀을 구성하였습니다. 현황 파악입니다. 이천십구 년 사 분기 시월에서 십이월 급성기 병원 전원 환자 구십일 명, 재입원 환자는 오십육 명으로 재입원율은 육십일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 자료 수집 기간은 이천십구 년 시월에서 십이월 사 분기로 잡았으며 자료의 출처는 의료정보실 퇴원 환자 검색표를 통해 수집하였습니다. 핵심 지표는 급성기 전원 환자의 재입원율, 지표 정의로 급성기 전원 환자 중 삼 개월 이내 재입원한 환자의 비율로 급성기 전원 환자 중 임종 집으로 퇴원한 환자는 제외하였습니다. 목표는 급성기 전원 환자 재입원율 구십 퍼센트로 잡았습니다. 다음은 원인 분석으로 재입원 관리가 왜 안 되는지 원무과, 병동, 간병, 환자 보호자의 공통적인 의견을 들어보았을 때 병동별 주기적인 해피콜의 부재, 직원의 불친절, 환자 보호자 불만사항 응대 저조 등이 의견으로 나왔습니다. 개선사항 선택으로 효과는 높으면서 활동하기 쉬운 것으로 첫 번째 체계적인 해피콜, 두 번째 고객 감동 진심케어 불만 노트 관리, 세 번째 직원 친절 교육, 네 번째 원장님 제언으로 개선사항을 세워보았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개선 계획으로 네 가지를 세워보았습니다. 세 시간 이내, 여섯 시간 이내, 이십사 시간 이내 재입원 시까지 매일 병동에서 퇴원이 결정될 때까지 해피콜을 실시합니다. 지속적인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리기 위함입니다. 다음은 이 병동에서 팔 병동까지 체계적인 해피콜을 진행하고 있는 사진을 출처한 건데요. 어, 이러한 재입원으로 이 병동의 박땡땡 환자는 이천십 년 사월 파킨슨 진단 후에 본원 입원 치료 중에 낙상으로 좌측 고관절 전자간부 골절이 발생하여 전북대 병원에서 좌측 대퇴골 정복술 및 금속정 고정술을 시행 후 지속적인 해피콜 시행 및 경과를 파악하여 본원에 다시 재입원하셨습니다.
다음은 고객 감동 진심 케어 불만노트 관리입니다. 불만사항 발생 시 간호사실에서 각 병동의 효순이가 보호자 환자 불만사항을 효순이 노트에 기록 후 개선활동을 실시하고 기록하고 공유합니다. 진심 케어를 통한 고객 감동을 선사하기 위함입니다. 세 번째, 직원 친절 교육입니다. 매일 아침 조회 시간마다 간호사실 앞에서 각 병동의 병동장이 직원 친절 교육을 환자 보호자 불만사항 내용을 중심으로 공유하고 교육합니다. 진심 케어 실천을 통해 재입원으로 이어지게 하기 위함입니다. 다음 사진은 고객 추천 친절 베스트 진료상을 받으신 장재영 원장님과 고객 추천 친절 베스트상을 받으신 간호과의 김정희 병동장님, 간병과의 황성자 선생님이십니다. 친절한 의료진 간호간병으로 진심 케어를 실천하는 곳임을 직원들에게 공유하고 서로 축하하였습니다. 다음은 사회사업실에서 진행하고 있는 활동인데요. 어르신들께서 아프면 다시 찾는 고향 같은 편안한 곳이고 즐거운 곳임을 느낄 수 있도록 어르신들이, 어르신들의 활동을 독려하였고 참여하신 어르신들께서 만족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말복 이벤트로 수박 아침이 비즈 팔찌 만들기도 진행하였는데요. 저희 병동에서 어르신들도 자기가 만든 팔찌가 예쁘다며 저에게 자랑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효사랑 가족요양원이 지역사회와 함께 걸어가는 동반자 같은 병원임을 어, 봉사활동에 직원들이, 직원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홍보하였습니다. 아쿠아티파크 아마존에서 팬닝지역 아동센터 삼겹살 파티를 하였고 취약계층을 위해 코로나십구 극복 생필품 지원도 시행하였습니다. 다음은 코로나십구 확산 예방활동을 위해서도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요. 주보호자 대상으로 문자 전송을 하고 있으며 일 층 출입구 면역의 관리를 하고 병실병동 방문 환자 교육을 실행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직원 친절 교육으로 병동에서 병동장님께서 어, 직원 친절 교육을 하고 있는 영상입니다. 네, 저희 병동은 매일 아침 조회 시간마다 매일 구호를 제창하고 있습니다. 한 번 환자는 우리의 가족이다 라고 구호를 외치며 근무를 시작합니다. 다음은 가장 중요한 원장님 제언입니다. 전원 시에 병동에서 환자에게 어떻게 지내시는지, 상태는 어떠신지, 언제든지 우리 병원으로 오세요라고 보호자에게 체계적인 해피콜을 주치의께서 시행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고객 감동을 선사하여 재입원으로 이어지게 하기 위함입니다. 다음은 병동장님과 원장님께서 해피콜을 시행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러한 노력으로 오병동의 용땡땡님은 복통 호소 및 폐렴으로 여러 차례 전북대병원으로 전원을 가셨지만 그동안의, 그동안의 보호자와의 깊은 라포 형성 및 지속적인 해피콜 실시로 보호자께서 이렇게 계속 전화해주시고 걱정해주셔서 효사랑 가족요양병원에 빨리 하루빨리 오고 싶었다며 다시 재입원을 하셨습니다.
두 번째 사례로 오병동의 김땡땡님은 폐렴으로 예수병원으로 전원을 가셨지만 보호자께서 다른 요양병원에도 오래 있어봤지만 효사랑 가족요양병원만한 곳이 없다며 남편분도 입원을 하셨고 이런 친절한 곳은 처음이라며 너무 좋아 다시 꼭 오고 싶다며 예수병원에서 치료 후 구월 말에 다시 재입원할 예정이십니다. 효과 평가입니다. 이천이십 년 급성기 전원 환자 중 재입원 환자를 그래프로 수치화해 보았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에서 팔월 급성기로 전원 간 환자 중 재입원 환자는 전원 환자 백팔십육 명, 재입원 환자 백사십사 명으로 재입원율은 칠십칠 점 사 퍼센트를 달성하였습니다. 사후관리입니다. 첫 번째, 지속적으로 전 병동이 전원 환자에 대한 체계적인 해피콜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꾸준한 고객 감동 진심 케어, 불만 노트 관리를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셋째, 매일 아침 조회 시간마다 각 병동에서 직원 친절 교육 구호 제창을 실시하여 직원 모두가 병원에 대한 자부심을 바탕으로 병원에 대한 긍정적인 이미지를 보호자 환자에게 심어줄 수 있도록 시행하겠습니다. 넷째, 급성기 병원으로 전원 시 재입원을 위해 원장님 재원이 지속 가능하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이천, 음, 어, 마지막으로 어, 남은 큐아이 활동 동안 더욱 열심히 하여 재입원율 백 퍼센트를 달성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더 열심히 하겠다는 마음으로 구호 한번 외치고 마치겠습니다. 한 번 환자는 영원한 우리의 가족이다. 이상으로 이천이십 년 큐아이 활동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